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여당 안에서 기이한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엄청난 분란, 그로 인한 후폭풍인데요. 지금 내란 재판 사실상 그 특판이 되겠죠. 특판. 특검의 특판입니다. 이렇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을 비롯한 이 내란 관련 뭐 지금 재판이 여러 개 있는데 이 사람들이 갑자기 재판부가 바뀌는 거죠. 지귀연 판사가 아니고 다른 특판이 등장하겠죠. 지금 민주당에서 추진하는 원안에 따르면요, 지귀연 판사가 선고하기가 어렵습니다. 특판에게 이제 그게 넘어가는 거죠. 근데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세계 역사상 이런 경우가 거의 없을 겁니다. 위헌적 발상이다. 위헌이다. 뭐 발상이 아니고 그냥 위헌입니다. 위헌. 일반적인 헌법재판소라면은요, 100% 8대0, 9대0으로 위헌 판결을 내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민주당이 이걸 왜 이제 추진하느냐. 근데 이걸 잘 알아야 됩니다. 이걸 추진하는 주체가 이재명이다라고 자꾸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우파 유튜브들이 있더라고요. 아니에요. 이거 추진하는 거는 정청래입니다. 이재명 쪽이 아니라니까. 이재명은 왜 이게 아니라고 볼 수 있는가 하면요, 이런 식으로 법관들을, 법원을 압박하고 흔들면 자칫하면 재판 재개 터지는 수가 있어요. 뿔난 법관들이 오이 씨발 이런 식이라면은 재판 재개합시다라고 분위기를 몰아갈 수가 있다니까. 그러면 이재명은 한 방에 가요 그냥. 그래서 이재명은 어쨌거나 가급적이면 이 법원을 자극하지 않으려고 그야말로 뭐 살얼음 걷듯이 조심조심 하는 겁니다 지금. 그런데도 이런 초강수는 누구에게서 나오느냐? 전부 이재명이 아니고 개딸들이 아니고 여기 정청래죠. 정청래. 일부러 이러는 겁니다. 이재명을 보내려고 저러는 거야 사실은. 이렇게 계속해서 말이 안 되는 법을 갖고 압박을 하게 되면요, 그 법관의 그래서 지금 주류가 지금 어디입니까? 어쨌거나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이 벌써 몇 년 됐기 때문에요, 그 라인이 자리를 잡았거든요. 어느 정도는. 거기다가 이런 식으로 이 법원 그리고 법관 판사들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법이잖아요. 이거는. 이럴 경우에는 소위 그동안 진보로 분류되던 뭐 우리법 연구회라든가 국제인권법 연구회 여기도 반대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미리. 와, 놀랍게도 진보 성향이라고 하는 이런 법관들까지도 반대하더라고요. 이건 법이 아니다. 말이 안 된다. 그러니까 이 세상 이치가 그런 겁니다. 아무리 정치적 주장이 뭐 중요하고 그래도 내 밥그릇 뺏드는 것은 누구도 참지 않습니다. 누구도 참지 않아.
그래서 세상에 가장 강한 투쟁 동력은 생존권 투쟁이죠. 생존권 투쟁. 이것보다 힘이 센 게 없어요. 정치 투쟁보다도 훨씬 힘이 센 게 생존권 투쟁입니다. 내 밥그릇, 내 먹고 사는 문제. 그리고 헤게모니 싸움이 가장 무섭다 그러죠. 그야말로. 자, 그런 연장선에서 보게 되면요. 지금 법원 안에서 엄청난 지금 상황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칼 뽑은 것 같아요. 이분이 이제 고상한 선비 같은 그런 분위기를 갖고 있는데 드디어 행동을 개시한 것 같습니다. 법원장 회의를 소집한다. 그러면서 뭔가 말은 별로 없지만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게 이제 드러나고 있고, 법원 행정처에서도 천대엽 행정처장이 본격적으로 지금 이 법을 막기 위해서 위헌 발언을 하더라고요. 이것은 위헌이다라는 그런 발언을 시작했고, 법원장이 이제 다 모였는데 원래 그런 모임을 갖게 되면 고춧가루 뿌리는 사람이 한둘은 꼭 있어야 되잖아요. 소수 의견이 나오거든. 아무도 소수 의견을 말하지 않아. 전부 다 이건 안 된다. 말이 안 된다. 심지어 법관회의라는 게 있잖아요. 여기는 항상 보수하고는 거리가 멀어요. 대부분. 10개의 사안을 갖고 이야기하면 8, 9개는 대부분 저 좌파 쪽입니다. 진보라고 하는 저쪽 편을 들어준다고. 여기서도 지금 이거는 법이 아니다라고 지금 선언하고 났습니다. 와, 이렇게 되면요. 이 판은 어떻게 되나요? 한쪽으로 기울게 되겠죠. 정청래가 이번에 엄청난 어떤 정치적 데미지를 입을 겁니다. 저는 결과적으로 예단합니다만 이 법 원안 그대로 못 갑니다. 상당히 수정된 상태로 갈 수는 있을지 몰라도 아니면은 전격적으로 이 법안 자체가 폐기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법사위는 통과했지만 본회의에 상정 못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상정할 경우라도 아주 무늬만 내란 재판 같은 그런 형식으로 해서 아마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심지어는요, 여기 반대하는 그룹에 보면은 조국이도 반대하더라고. 이거는 위헌이 명백하다라고 하더라고요. 놀랍지 않습니까? 위헌이라도 지금 헌법재판소 구성을 봐서는 뭐 그냥 오케이 할 것 같은데도 어쨌거나 그들 안에서 그런 이야기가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실제 의총을 열어봤더니 3분의 2가 반대야. 3분의 2가. 정청래가 지금 바닥 드러났습니다. 당대표 될 때는 약 한 60몇 프로 이런 식으로 돼서 압도적으로 친명이 밀었던 박찬대를 이겼지만 당대표 되고 나서 너무 자기 정치를 하다 보니까 당 안에서 벌써 고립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청래는요, 까미 안 되는 게 지지율을 만들지를 못해. 당 지지율도 뭐 그렇다고 썩 이렇게 아주 좋다라고 할 수는 없고, 그리고 본인의 그 차기 대선 주자 지지율이 있잖아요. 이게 지금 시원치 않아. 처음에는 2등 3등 탁 올라오더라고. 처음에는 바로 다자구도에서. 그런데 이게 갈수록 이제 떨어져 가지고 지금은 뭐 5% 6% 이제 그냥 존재감 없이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정청래 갖고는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정청래는 결국 지금 이기지 못하는 싸움을 벌여가지고 결국에는 자기 혼자 불덩이 속으로 아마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걸 지금 당 조직에서, 당에서 친명들이, 그리고 친명이 아니라도 정청래가 너무 위험한 도박을 하고 있다 그래서요. 서서히 그 내부에서 압박을 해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 중에 지금 이게 전부 언론사 헤드라인들인데요. 법원장들, 내란재판부, 법 왜곡죄 법안, 위헌성 심각하다. 진보 성향 법관들조차 지금 발끈하고 지금 나섰습니다. 법 왜곡죄, 판결 불복자에게 무기 주는 것이다. 이거는 가장 이들이 지금 흥분하고 있는 건요, 법 왜곡죄입니다. 판사가 판결을 했는데 그게 저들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걸 다시 법적으로 다루겠다라는 겁니다. 판사를 수사하고 판사를 재판정에 세우겠다라는 거죠. 이거는 세계사에 유례가 없는 그런 거죠, 사실은. 뒤에서 재판 거래는 할 수 있을지언정 이런 식으로 판결이 난 사안을 갖고 판사가 잘못됐다라고 그걸 법으로 문제 삼는 경우가 있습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그들이 흔히 말하는 독재하는 그런 정권에서도 감히 생각도 못하는 일을 지금 저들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누가 하느냐? 정청래가 왜 이렇게까지 무리수를 두는 걸까요? 결국은요, 이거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을 꼬꾸라뜨리기 위한 수단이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요, 이걸 갖고 밀어붙여주는 걸 우리는 바라야 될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이 과정에서 법원 전체가 하나로 똘똘 뭉쳐가지고 이재명에게 대항할 수가 있습니다. 소위 이제 민주당에 대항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이재명은 이런 상황 속에서 갑자기 재판이 속개, 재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그냥 끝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파기환송된 그 재판, 공직선거법 재판이 바로 진행이 되고, 그 뭐 이미 다 드러나 있잖아요. 그거는 사안이 간단해가지고 오래 들여다볼 것도 없어. 그리고 그동안 휴정기가 그리고 중지됐잖아요. 그 판사들이 아마 들여다봤을 겁니다. 그 사건 전체를 다 알고 있을 거예요. 바로 땅땅땅 끝내버릴 수가 있어, 그냥. 그럼 바로 대법원으로 다시 올라가가지고 거기서 완전히 이제 끝장을 낼 수가 있죠. 최소 뭐 벌금 100만 원 이상만 나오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재명은 대통령에서 바로 내려와야 돼. 아웃이야. 그럼 다시 대선 치러야 돼. 정청래가 그런 것을 염두에 두고 이런 초강수를 지금 두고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말이 안 되는 법입니다. 자, 아무튼요. 이게 지금 현재 법정에서, 법원에서, 그리고 대법원 주도 혹은 법관회의 주도로 뭐 동시에 지금 뭐 여기저기서 막 터지고 있습니다. 동시에 지금 울분이 분출하고 있다. 분노가 극에 달했다. 내란 재판부도 말이 안 되는데 그것보다도 법 왜곡죄라는 이름으로 판사를 저들이 심판하겠다라는 것이 여기서 판사들을 그냥 뿔나게 한 겁니다. 이건 재판 독립성 침해 정도가 아니고 뭐 세계가 대한민국이 그런 나라였어라고 할 정도로 대한민국 국격이 한순간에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이다.
여기 보면 사법제도 개선에 대한 입장을 이제 이 대법원에서 주도해 가지고요, 전부 다 본격적으로 지금 제출한다라고 합니다. 아마 지금보다는 조금 이래 바뀌는 법안이겠지만 민주당이 갖고 있는 저것과는 완전히 다른 그런 자체적인 어떤 법안에 대한 아이디어를 혹은 그런 시안을 갖고 본격적으로 정치투쟁에 나섰습니다. 이거는 명백히 정치투쟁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판사들이 머리에 뛰들어오고요, 광장에 나와서 뭔가를 외치는 그 순간이 올 수가 있습니다. 엄청난 일이 벌어진다고. 응? 그때 형식적으로 그들은요, 이재명을 뭐 이렇게 타도하는 그런 발언을 하겠죠. 그러나 실상은 이번 이 사건의 핵심 인물은 정청래 쪽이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자, 아무튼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내란 재판부 연내 처리 못 박은 여당, 법조계 윤이 반기고 있다. 이건 또 무슨 이야기일까요? 요건 제가 뉴스를 좀 보겠습니다. 윤이 반기고 있다? 글쎄 말이죠. 윤 대통령이 저걸 반기고 있는 이유, 저도 뭐 짐작은 갑니다만 한번 봐야 됩니다. 이게 위헌이 명백하기 때문에 나중에 위헌 판결이 나게 되면 이 분위기가 바뀐다, 정치 흐름이 바뀐다, 그런 의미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기사에 보면요, 일본, 독일 이런 사례를 들어서 말이죠. 아무리 헌법재판소가 팔이 안쪽으로 굽는다, 뭐 어쩌고 저쩌고 해도 어렵다라는 거죠. 이거는 위헌 판결을 하지 않을 수가 없다. 100% 위헌이다라는 겁니다. 일본 사례가 뭐 극동 국제 군사재판, 도쿄 재판 뭐 그런 걸 들고 독일, 나치 독일 인민법원, 뭐 뉘른베르크 국제 군사재판 이런 걸 이야기하면서 그것과도 비교되는 엄청난 어떤 이게 위헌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 사람들이 단 하루를 살기 위해서 이 법을 이제 이렇게 허용해 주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 쪽 혹은 국민의힘 쪽에서는요, 숨죽이고 지켜보고 있는 게 낫겠다. 저걸 그냥 밀어붙여 주면은 그래서 위헌 판결이 나면 그때부터 엄청난 정치적 역풍이 불면서 민주당을 박살낼 수 있다, 이런 이야기죠. 우리나라 현행 헌법은요, 헌법 제101조 1항이 특별법원은 허용되지 아니한다라고 명백하게 딱 들어있어요. 민주당이 이런 거 알면서도 왜 이렇게 하느냐. 그래서 제가 이거는요, 정청래의 무리수 오버하는 겁니다. 이걸 통해서요, 엄청나게 저들이 비헌법적인 위헌적인 정당이다라는 걸 스스로 드러내는 것이고, 결과적으로 이 역풍이 누구한테 가느냐? 이재명에게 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3분의 2가 반대하지 않습니까? 의총에서 민주당 의원들이. 그 정청래 지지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 거야, 지금은. 그래서 저는요, 이 내란 재판 자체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렵다. 대한민국에 세 차례 설치됐던 역대 특별재판부라고 있긴 해요. 1948년 반민족행위처벌법, 1960년 특별재판소 및 특별검찰부 조직법, 3.15 부정선거 관련입니다. 엄청난 이야기들이에요, 전부. 그 1961년 국가재건 비상조치법, 국가재건 최고회의령. 이때는요, 박정희 대통령의 5.16 혁명 이후에 있었던 요 세 차례 특별재판부가 있었습니다. 그때하고 지금하고 비슷합니까? 꼭 그런 거 아니고요. 지금 현재 법원에서 법관들이 반응하는 걸 보더라도 이거는 섭을 지고 불길 속으로 뛰어드는 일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뭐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생략합니다. 왜냐하면 이 말로 하는 걸 너무 자세하게 해버리면요, 여러분이 들을 때 하다가도 아무 생각나는 게 없어요. 오히려 전체적으로 이 맥락을 읽어주는 게 훨씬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자세한 내용은 직접 신문 같은 걸 보고 이 정독하면서 읽어봐야 돼요. 자, 민주의총에서 일부 내란 재판부 우려, 정청래 로펌 자문 의뢰했다. 정청래가 꼬리를 내리네요. 아, 좋다 말았다 이런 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이재명 잡을 수가 있는데 내란 재판 이걸 밀고 나가면 틀림없이 법원에서 재판 재개할 텐데, 이런 게 아마 속셈이었던 것 같은데 끝나는 것 같습니다. 내란 재판부 밀어붙이던 여당 위헌 소지 다분하다. 당내 반발에 숨고르기에 들어갔다. 자, 뭐 이렇습니다. 예, 이 정도 하겠습니다. 누리PD 김준이었습니다.